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하고 있는 배틀그라운드. 누구든 배그를 해봤다면 저격총으로 멀리 있는 적을 맞출 때 숨을 참고 거리를 계산해 쏘아보았을 겁니다. 유튜브에는 이와 같은 방법으로 약 1km 거리에 있는 적을 맞추는 영상들도 보입니다.
오, 헤드샷! 800m! <laughs>
상당히 리얼한 게임이죠. 그런데 현실에서도 이렇게 숨을 참고 거리를 계산해서 쏘면 1km든 2km든 맞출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중력과 신체의 움직임 외에도 바람과 공기의 습도, 또 공기의 온도도 계산해야 합니다. 총을 발사하면 총알은 곧바로 중력의 힘을 받습니다. 총과 탄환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발사 1초 뒤 총알은 평균 4.9m 아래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군대에서는 자신이 쓰는 총과 탄환의 종류에 맞게 0점 조절을 합니다. 대한민국 해병대는 300m 거리를 조준하여 맞추도록 0점 조절을 하고 미국 육군은 900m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런데 표적과의 거리를 어떻게 측정할까요? 과거에는 지도를 보면서 거리를 계산했습니다. 그러나 좀 더 군사력이 있는 국가의 군대는 위성 GPS를 이용하기도 하죠. 최근에는 총의 레이저 포인트를 이용해 거리를 측정하기도 합니다. 거리가 계산되었다면 다음엔 바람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겨우 느낄 수 있는 세기의 바람에도 총알은 1km를 날아갔을 때 거의 70cm 정도 휘어집니다. 바람이 좀 더 세게 불면 더 많이 휘어지겠죠. 거기다 저격하는 날의 기온도 신경 써야 합니다. 기온이 높아지면 공기의 밀도는 낮아지고 기온이 낮아지면 공기의 밀도는 높아집니다. 밀도가 높을수록 총알이 받는 공기 저항은 더욱 커지죠. 자, 기온까지 해결했다면 이번엔 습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공기 중에 습도가 많으면 총알이 날아갈 때 회전 속도가 줄어들어 명중률이 낮아지기 때문이죠. 습도는 습도계를 들고 다니면서 측정하거나 조준경의 습기로 판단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모든 상황을 체크한 뒤 저격수는 한 발을 발사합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먼 거리를 맞춘 저격수는 영국군의 크레이그 해리슨입니다. 그는 아프가니스탄에서 2.4km 거리의 적을 명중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바람과 날씨, 시야 등 모든 것이 완벽했고 총알은 2.64초를 날아가 명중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초장거리 저격을 하려면 지구의 자전 속도까지 생각해야 합니다. 너무 억지 아닌가 하시겠지만 지구 자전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휘어지는 코리올리 효과라고 불리는 것 때문에 표적의 거리가 멀면 멀수록 탄환은 휘어지게 됩니다. 곡사포나 자주포같이 30, 40km의 거리의 적을 공격할 때는 반드시 지구 자전 속도를 생각해서 발사하죠.
어휴, 정말 많은 것을 고려해야 하네요. 만약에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게임에서 이런 모든 사항을 고려하여 총을 쏴야 한다면 하기 싫어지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 부탁합니다. 자, 오늘은 저격을 할 때 고려해야 할 상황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매주 영상을 받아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지식인 미나니였습니다.